침착되거든요? 아! 깜짝이야.
추락.
아니에요! 오르고 있어요. 오늘 흑자예요. 딱 보세요. 42층 가서 내가 도하님 6,000원 내가 뺏어갈 거야. 아니 왜! 오케이! 쟤 뭐하냐 뭐해. 침착해. 침착해. 기다리는 자에게 승리가 있어. 침착되거든요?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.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 제발, 제발, 제발 저거 세이브 있어. 세이브. 아, 이게 왜 안 가죠? 이건 끝났어. 이건 어떻게 안 된다. 아, 이건 안 돼. 아. 2시간 20분을 배틀한다? 오늘 좀 배틀 많이 해보죠? 어제 배틀 많이 안 했던데, 보니까. 됐고! 옳지. 너네들 다 죽어라. 옳지! 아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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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잠시만, 설마 잡아야 돼? 설마. 아이씨! 설마.
아! 어? 어? 제발. 제발. 제발! 미친 거 아니야? 야, 이게 사람이냐? 야! 씨, 망했는데? 잠시만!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먹고 가, 먹고 가, 먹고 가. 먹고 가. 네가 먹어라. 네가 먹으라고! 나 그냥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. 왜 내 거지? 응, 어차피 한 개 더 필요해. 와, 씨! 씨, 애들 진짜, 진짜, 진짜 하는 거 봐, 진짜. 야, 열쇠 못 빼나요? 아, 이거 하면은 끝나고 가죠. 아니, 열쇠 제가 있잖아요. 열쇠 제가 보고 있는데 내가 먼저 하잖아. 이걸 왜 내가 못 한놈 더 오잖아! 어? 이거 불꽃을 어떻게 활용을 하면. 어! 왜! 왜! 야, 이거 잠깐만! 야, 이씨! 이거 트리플 킬 당하고 제가 이기고 끝나는 거잖아! 아, 이거를 제가 잘해서, 아, 진짜 이걸 쿠파가 캐리를. 아. 위키 눌렀는데 안 들어가진 거예요. 위키를 눌렀는데 당연히 눌렀죠. 그 앞에 있던 시간이 얼만데 안 들어가진 거예요. 나 억울해. 이거 거듭 말하지만 내일은 낮방송 아니면 방송이 없어요. 내가 낮에 방송을 안 켰다. 아, 그럼 저녁이라도 키지 않을까? 없어요. 방송 못 킵니다. 빨간색. 예, 진짜로 못했어요. 아, 농로님 어서오세요. 아, 이거 어떻게 가야 빠르냐?
루이지 역전하는 거 봐라, 내가. 얘네들 뭐하냐? <gasps> 잠깐만! 실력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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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력승. 실력으로 이긴다. 아, 잘 만든 맵이다. 훌륭하다. 안녕, 친구들. 너네는 뭘 해도 날 이길 수가 없어. 이거 진짜 내가 잘했어. 내가 온오프 구간 저거를 쳐야지. 나는 속도 받아가지고 가니까 더 빨리 가는데. 이게 아까도 이랬으면 얼마나 좋냐고. 아직 한 판 더 이겨야 되잖아. 41층까지. 내가 이렇게 잘하는데. 실력. 아니, 이거 연결 끊기는 거 어떻게 해야 되냐? 나 마리오다. 나 마리오다. 한 칸 뛰어넘는 거. 이럴 줄 알았어. 왜 소리가 끊기지? 나는 마리오, 나는 마리오. 1등. 아, 왜 파랭이가 더 빨라? 아! 이걸 핑크가 역전을 한다고? 아, 이거 내가 너무 늦었다. 설마! 아유, 다행이야. 아, 선살구님 어서오세요. 제발. 제발 스프링에 쟤네 한 번만 튕겨라. 그렇지! 야, 이거 맵을 왜 이따구로 만들었어? 맵을 저기 끝에 만들어야지. 아니, 이러면 내가 손해잖아. 아니, 내가 겁나 잘했는데. 30코인? 이 정도 조건이면 양호하지. 왜? 왜? 이러면 느리잖아. 30코인 어디 있을까? 아, 렉 걸리는 거 봐. 나도! 냥! 오케이! 고양이가 있는 내가 제일 유리하다, 지금.
어딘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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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딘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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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렇게 가면 내가 더 빠르지 않나? 아, 왜? 쟤도 없는데, 고양이? 30코인은 이거 밟아줘! 밟혀줘! 아니! 잠시만. 이거 토간 분명히 올라가는 걸 거거든요? 내가 먼저 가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뺏으면은 됨. 뺏어. 이거 봐. 토간이 있잖아? 이거지! 이거지! 잠시만! 수고! 오케이! 오늘 잘 됐나?